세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열, 열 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세 번만 찍어도 이분들 마음이 동요되기 시작할 겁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수성당 샛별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양띠분들을 또 계묘년 한 해를 또 대박나게 해줄 수 있는 귀인띠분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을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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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받쳐주실 수 있고 끌어주실 수 있는 귀인띠 여러분들은 바로 말띠, 돼지띠, 토끼띠 여러분들입니다.
오, 네.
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은 예술계에 종사하시거나 아니시면은 사업을 펼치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직원을 구해야 돼요. 혹은 직원을 잘라야 됩니다.
음,
혹은 아니면은 회사에서도 제가 상승을 하려면 뭔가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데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하신다 그러면은 이 새띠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나 살펴보시고 있으시다면 적극적으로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음,
이 새띠 여러분들은요, 말띠, 돼지띠, 토끼띠 여러분들은 직설적인 거 아주 좋아합니다.
음,
제가요 이런 거 정말 부족한데 우리 말띠 여러분은, 우리 돼지띠 여러분은, 우리 토끼띠 여러분은 이거 잘하시잖아요.
네네네.
조금 도와주세요. 이렇게 조금 살랑살랑살랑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이분들은 처음에는 응 아니야 돌아가 하실 수 있지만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음, 음,
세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열, 열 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세 번만 찍어도 이분들 마음이 동요되기 시작할 겁니다.
네, 네네.
그러니 양띠 여러분들 머리만 막 골머리를 썩히셨다 그러시면은 이 새띠 여러분들이 주변에 있으신가 확인해 보시고 있으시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음,
이분들은 분명히 양띠 여러분들을 외면하지 않으실 겁니다.
아, 네.
알아서 하세요 이러실 분들은 아니시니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아, 좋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 작년에 너무 힘들었는데요. 올해 진짜 어떻게 보면 상반기 중에서도 진짜 완전 상반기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라고 할 수 있는 달이 왔습니다.
음, 네.
양띠 여러분들, 말띠, 돼지띠, 토끼띠 여러분들과 같이 의논공론 하셔서 조금 고민하셨던 부분들을 해결해 가시면서 우리 한 번에 풀리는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하나하나씩 해결하면 풀리는 문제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아가셔서 끝끝내 아! 속이 시원해졌어요 하실 수 있는 웃는 상반기를 시작하시길 수성당 샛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